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일드로 뻥이고, 아무튼 냥코대전쟁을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처음으로 냥코대전쟁을 저거 마지막 영상으로 인사하려고 일단 마지막으로 냥코대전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또 올려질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마지막이라고 보면 돼요. 일단은 제가 무사 고양이를 고양이 나이대까지 키워놓고 일단 이렇게 지워서 다시 레어 뽑기 하려고 지웠다가 다시 깔았습니다. 레어 뽑기 하려고 하다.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하려고 해서 또 올려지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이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시 일으켜 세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머니를 늘리자. 여러분의 힘으로 저는 또 다른 영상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면 재미있는 영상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왜 지우다 깔았어요? 아무 고양이 만들지. 그랬나? 저 사실 아무 고양이 있는지 모르고 그냥 지웠다가 깐 건데 유튜브에 보니까 뱅골TV라고 아시나요? 거기에서 암흑고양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려고 그거를 한번 만들려고 다시 깔았습니다. 지금 아직 감기를 안 나와서. <coughs> 보물 해방. 아이템샵이 해방되었고, 근데 저는 레어 뽑기 하려고 했지만 저는 레어 뽑기를 안 받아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템 샵이 열렸군요. 새로운 캐릭터가 고양이, 탱크 고양이가 특공 신을 구매하겠습니다. 네, 100원 정도. 옛날에 100원 정도는 깝이었는데. 옛날에는 저금통이 146, 100, 1490원이었거든요. 신의 기적을 미니? 신의 기적을 미네? 와, 개빨라요. 개빨라, 개빨라. 와. 탱고 고양이 나왔다. 와, 개빨라요. 빠른 거 있으시면 말하지. 개빨라. 와, 개빨라. 개빨라. 그냥 이거 해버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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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나 이겼어. 일단은 내구력 좀 올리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올리겠습니다. 내구력. 지각도 한 번쯤은 올리고, 지각 한 번 올리고, 더 올리고. 됐어. 처음에 이렇게 사다 놔야 또 배틀 고양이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기기 쉽습니다. 저거 만약 하마 있잖아요. 저거 하마. 만약 일본에서 하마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길 수도 있습니다. 역전할 수도 있거든요.
저 2번이 진짜 어렵다고 했는데 저는 1번이 그렇게 어려운지 모릅니다. 2번이 그렇게 어려운지 모르는데 저는 옛날에는 제가 울트라 슈퍼레어가 딱 하나 있었어요. 저거 성공한 메기도라 그냥 한 번만 치면 그냥 다 가던데? 성공한 메기도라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울트라 슈퍼레어를 3단진화 할 수 있다고 해서 그거 시켜보려고 했지만 그 열매가 없습니다. 열매. 무지개 열매랑 아무튼 열매가 없어서 울트라 슈퍼레어 3단 진화를 못했어요. 그런데 어떤 TV에서 봤는데, 저 벵골 TV에서 봤는데, 그 뭐냐, 아 맞다. 이거 만약 이거를 만약에 뽑기를 해서 만약 저거 그냥 기본 캐릭터도 3단 진화로 갈 수가 있습니다. 배틀 고양이는 보세요. 배틀 고양이죠? 이거를 full level up해서 용사 고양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10렙 해가지고 10렙 하면은 이게 암흑 고양이로 바뀐다고 합니다. 와, 신기방기! 어우, 신기방기! 신기방기에서 3레벨 올린다. 야, 기분 째진다. 야! 참, 카메라 꺼놓은 것 같은데. 아, 지금 카메라 꺼놓고 지금 30분이나 20분 기다리느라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나에게 힘을! 바라누님, 나에게 힘을! 바라누님이여, 도끼의 바라누님, 나에게 힘을! 하늘에서 정의가 깊어진다. 하늘에서 정의가 깊어진다. 하늘에서 정의가 깊어진다. 불렀어? 내가 신이야. <laughs> 신 이거 꽁다리 봐봐. 진짜. 진짜 오진다. 하트 모양이 만들었어. 잠깐만, 고양이들이.
이거 다음에 일본 아니었나? 엄마, 이게 무슨 소리야? 기분 째진다. 기분 째진다. 완전 승리. 조잡한 아이의 웃는 얼굴. 내가 제일 조잡한 아이의 웃는 얼굴이지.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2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